지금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정부가 긴급회의를 소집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죠. 바로 일본 여성들의 한국 이주가 전년 대비 삼백팔십 퍼센트 폭증했기 때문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들이 누구냐는 겁니다. 도쿄대 의대 수석 출신 외과 의사, 일본 최고 로펌의 변호사, 명문대 교수들. 일본에서 최고 엘리트로 인정받던 여성들이 모든 걸 버리고 한국으로 떠나고 있어요. 저는 엔에이치케이 다큐멘터리 피디 시라카와 유미입니다. 회사에서 이 현상을 취재하라는 지시를 받았을 때 저는 비웃었어요. 뻔하잖아요. 한류 스타에 빠진 철없는 여자들의 현실 도피 아닌가요? 그런데 제 절친 아야카에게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도쿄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천재, 일본 최고 병원에 촉망받는 외과 의사였던 그녀가 한국 남자와 결혼한다는 거예요. 미쳤어, 한국 남자라고? 너 같은 엘리트가 왜? 아야카의 대답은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유미야, 한국은 달라. 여기서는 내가 여자 의사가 아니라 그냥 의사야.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아는 건 편견뿐이었다는 걸. 그래서 직접 확인하러 갔습니다. 한류 환상에 빠진 여성들의 실체를 폭로하려고 말이죠. 하지만 일주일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취재를 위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을 때 저는 완벽한 계획을 세워뒀어요. 첫날은 한국의 후진적 문화를 담고, 둘째 날은 성차별 현장을 포착하고, 셋째 날은 실망한 일본 여성들을 인터뷰하기로 했죠. 제 다큐멘터리 제목도 이미 정해뒀습니다. 한류 신기루에 빠진 여자들. 한국으로 간 일본 여성들의 실패 사례를 경고 메시지로 전달하려 했어요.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무거운 촬영 장비를 들고 세관을 통과하는데 직원이 달려왔어요. 무거워 보이는데 도와드릴까요? 일본 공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정해진 서비스만 제공할 뿐 이렇게 먼저 나서는 경우는 없거든요. 게다가 그는 카트까지 가져다주며 환하게 웃었어요. 일본에서 오셨구나. 한국 잘 소개해주세요. 지하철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거운 삼각대 때문에 계단에서 고생하고 있는데 이십 대 남자 두 명이 다가와서 양쪽에서 장비를 들어올렸어요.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요. 지하철 안에서는 삼십 대 남성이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짐이 많으신데 서 계시면 힘드실 거예요. 일본이었다면 모두 핸드폰만 보며 모른 척했을 텐데요. 호텔 체크인에서도 놀랐습니다. 프런트 직원이 처음 오신 거냐고 물으며 손글씨로 적은 맛집 포스트잇을 건넸어요. 여기 삼계탕집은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 카페는 조용해서 일하기 좋아요. 왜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세요? 손님이 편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날 저녁 편의점에서 김밥을 사려는데 알바생이 일본어로 말을 걸었어요. 저도 일본어 공부 중이에요. 그러며 김밥 종류를 하나하나 일본어로 설명해줬죠. 참치김밥은 츠나, 김치김밥은 킴치라고 하면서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길을 헤매고 있으니 택시기사가 창문을 내리고 물었어요. 어디 찾으세요? 호텔 이름을 말하자 여기서 직진하다가 두 번째 골목 오른쪽이에요. 걸어서 오 분이면 된다며 길까지 자세히 알려줬습니다. 호텔 방에서 오늘 하루를 정리하며 카메라에 담긴 영상을 봤어요. 온통 친절한 한국인들 뿐이었죠. 이상해요. 제가 찍으려던 건 이게 아닌데. 내일은 제대로 찍어야지. 오늘은 운이 좋았을 뿐이야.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혹시 내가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건 아닐까? 아야카의 말이 떠올랐어요. 네가 생각하는 한국이랑 실제 한국은 완전히 달라. 다음날 오후 강남의 카페에서 아야카를 만났습니다. 일 년 만에 보는 친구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어요. 일본에 있을 때는 항상 긴장한 표정에 어깨는 굽어있고 말할 때도 조심스러웠는데 지금은 얼굴에 생기가 돌고 자신감이 넘쳤거든요. 곧 아야카의 약혼자 정우석 교수가 도착했어요. 서른여섯 살 흉부외과 전문의였는데 놀랍게도 꽤 유창한 일본어를 구사했습니다. 아야카 덕분이에요. 매일 가르쳐줘서요. 대신 저는 아야카한테 의학 논문 쓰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다음날 아야카의 초대로 서울대병원을 방문했습니다. 병원 로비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흰 가운을 입은 여의사 여러 명이 당당하게 걸어가고 있었는데 뒤따르던 남자 의사들이 자연스럽게 길을 비켜주더라고요. 과회의에 참관했는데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과장이 사십 대 여성이었고 참석자의 절반이 여성이었거든요. 오늘 논의할 환자는 오십팔 세 남성 승모판 협착증 환자입니다. 누가 먼저 의견 낼까요? 젊은 여의사가 손을 들었어요. 저는 최소침습 수술을 제안합니다. 환자의 회복 기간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의견이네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회의는 활발하게 진행됐어요. 남녀 구분 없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서로를 존중했죠. 일본 병원에서는 여의사들이 대부분 조용히 듣기만 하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달랐어요. 점심시간에 병원 구내식당에서 인상적인 장면을 봤습니다. 한 남자 간호사가 여의사에게 정중하게 보고하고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남자가 간호사 되는 것도 드물지만 여의사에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고하는 건 더욱 보기 어려운 광경이었어요. 오후에는 수술 참관을 했습니다. 집도의는 삼십 대 초반 여의사였고 어시스트는 사십 대 남의사였어요. 이런 경우는 일본에서 본 적이 없었죠. 아야카가 말했어요. 여기서는 실력 있는 사람이 집도해. 나이나 성별은 상관없어. 수술이 끝난 후 그 여의사와 잠깐 이야기를 나눴어요. 선배 의사가 어시스트하는 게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처음엔 그랬죠. 하지만 선배님이 먼저 말씀하셨어요. 이 수술은 제가 더 많이 해봤으니 제가 집도하는 게 환자에게 좋다고. 이튿날 본격적으로 한국에 정착한 일본 여성들을 인터뷰했습니다.
각자의 이야기는 저에게 또 다른 충격을 주었어요. 첫 번째는 변호사 사토 미카 씨였습니다. 일본에서 변호사로 일할 때를 기억해요. 회의에서 제가 의견을 내면 늘 이런 반응이었죠. 여자치고는 날카로운 지적이네. 감정적이지 않고 논리적이어서 놀랐어. 한국은 완전히 달라요. 여기서는 그냥 사토 변호사님의 의견이 타당합니다. 좋은 지적입니다. 이렇게 반응해요. 두 번째는 대학 교수 하라다 유키 씨였어요. 일본에서 시간 강사를 팔 년 했어요. 박사학위를 받아도 정규직 자리는 꿈도 못 꿨죠. 여자라는 이유로요. 학과장이 대놓고 말했어요. 결혼하면 그만둘 거면서 왜 정교수직을 원하냐고요. 한국에서는 이 년 만에 조교수가 됐고 올해 부교수 승진 심사를 앞두고 있어요. 세 번째는 의사 나카무라 레이 씨였습니다. 일본에서 여의사의 현실을 아세요? 결혼하면 파트타임으로 전환하는 게 당연시돼요. 출산하면 아예 그만두고요. 한국에서는 완전히 달랐어요. 제가 출산 휴가를 갔을 때 남편이 육아휴직을 일 년 신청했어요. 네 번째는 회계사 다나카 아이 씨였어요. 일본 회계법인에서 칠 년 일했어요. 그런데 승진은 꿈도 못 꿨죠. 여자는 시니어 매니저가 한계였어요. 한국에서는 첫 출근 날 충격받았어요. 여자 파트너가 회의를 주재하고 남자 직원들이 받아 적고 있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디자이너 야마다 나나 씨였습니다. 일본에서는 늘 보조 역할이었죠. 여자가 무슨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냐? 클라이언트가 남자를 원한다. 이런 말을 수없이 들었어요. 한국에서는 일 년 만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됐어요. 마지막 날 아침 서울의 하늘은 잔뜩 찌푸려 있었어요. 일기예보에서는 오후부터 폭우가 쏟아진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마지막 촬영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청계천을 따라 걸으며 촬영하던 중 하늘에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찍고 가자. 고집을 부리며 계속 촬영했는데 비는 순식간에 폭우로 변했죠. 서둘러 장비를 챙겼지만 이미 늦었어요. 무거운 카메라 가방을 메고 뛰다가 미끄러운 보도블록에 발이 걸렸습니다. 카메라를 보호하려고 몸을 틀다가 무릎부터 바닥에 부딪혔어요. 더 큰 문제는 카메라였습니다. 제 손에서 벗어난 카메라가 물웅덩이에 빠져버렸거든요. 일주일간 찍은 모든 자료가 들어있는 카메라가요. 무릎에서는 피가 흐르고 비에 젖은 채로 보도에 주저앉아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우산도 없이 달려온 한 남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괜찮으세요? 다치셨어요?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였는데 정장 차림이었어요. 비를 맞으며 저에게 달려온 거였죠. 카메라가 물에 빠져서. 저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카메라는 나중 문제고 일단 병원 가봐요. 무릎에서 피가 나요. 그는 최진호라고 자기소개하며 저를 부축해 일으켰어요. 일단 제 차로 가요. 병원부터 가고 카메라는 제가 아는 곳에 맡겨볼게요. 진호 씨는 자신의 우산을 저에게 씌워주고 자신은 비를 맞으며 주차장까지 저를 부축했어요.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는 동안 진호 씨는 제 카메라를 살펴봤어요. 그리고 메모리 카드를 조심스럽게 빼내 확인했죠. 다행이에요. 메모리 카드는 방수 케이스에 들어있었네요. 데이터는 살아있을 거예요. 왜? 왜 이렇게 도와주세요? 모르는 사람인데. 진호 씨가 부드럽게 웃었어요. 비 오는 날 다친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그것도 타국에서 혼자 고생하는 분을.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건 사람이었어요. 조건 없이 베푸는 사람들, 평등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 어려운 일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사람들. 도쿄로 돌아간 후 저는 회사와 갈등을 겪었어요. 완성된 다큐멘터리가 처음 기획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한류의 허상이 아닌 한국의 진실을 담은 작품이 됐죠. 이대로는 방송할 수 없어. 전면 재편집해. 한국 사회의 어두운 면도 넣고 균형을 맞춰. 저는 거절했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한 것과 다른 내용을 만들 순 없어요. 결국 저는 좌천당했고 칠 년간 쌓아온 다큐멘터리 피디 커리어가 하루아침에 무너졌죠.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그리고 결국 저는 선택했습니다. 한국으로 가기로. 더 이상 거짓을 강요받으며 살고 싶지 않았어요. 한 달 후 저는 다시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이번엔 방문객이 아니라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으로서요. 약속대로 진호 씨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완전한 한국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진호 씨와 결혼했고 곧 아이가 태어날 예정이에요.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한국을 선택한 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여기서는 여자라서 미안하지 않아도 돼요. 여기서는 외국인이라서 주눅들지 않아도 돼요. 여기서는 그냥 나로서 존재할 수 있어요. 이것이 삼십팔만 명의 일본 여성이 한국을 선택한 진짜 이유입니다.